예, 여러분 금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또 예레미야서 47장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47장 1절부터 7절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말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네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 예, 이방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말씀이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46장에서부터 해서 이집트와 또 이집트를 공격하는 바벨론의 침공을 말씀해 주시고 있고요. 이제 오늘은 블레셋에 대한 말씀입니다. 즉 바벨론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이제 공격을 받게 되는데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 바벨론이 블레셋을 공격하게 되는 전체적인 어떤 배경과 이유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 시점에 있어 배경은요, 요시야가 머깃도에서 바로 느고의 북진을 막으려다가 전사하는 걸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당시가 이제 609년이었는데요. 이때 싸움은 이 이집트가 밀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뭐 크게 아마 밀리지는 않았던가 봅니다. 그래서 다시 느고는 전세를 뒤집어 엎을 마음으로 군세를 다시 모아왔고 다시 605년, 기원전 605년에 갈그미스에서 한 번 더 붙습니다.
역사를 보니까요, 이 1차 전쟁, 609년의 전쟁 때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부친이 이끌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605년에 있었던 이 갈그미스 전투는 느부갓네살이 이제 왕이 되어지고 그래서 친히 이 전투를 이끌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 갈그미스 전투에서는 볼 것 없이 정말 이 느고의 모든 군사력이 와해되어 버리는 그런 상황을 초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내려갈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이런 역사적 어떤 배경을 가지고 말씀하셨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유대 백성들 가운데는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laughs> 이집트가 그래도 남아 있을 텐데 이제 이런 마음으로 좀 임하지 않았느냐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2차 갈그미스 전투를 통해서 북쪽에서 이제 이집트가 완전히 무력화되어지는 그런 시기의 말씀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40장 시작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갈그미스 전투, 2차 전투가 시작되기 직전의 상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쪽에서부터 올라오니까요. 블레셋은 어쨌든 매우 힘든 처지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블레셋도 5개의 그 도시국가의 연맹체잖아요. 그러니까 막으려고 시도는 했겠죠. 하지만 그보다도 더 강력한 적이 북쪽에서 이제 쏟아져 들어오는데 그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북쪽에서의 어떤 그 공세를 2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그렇게 했습니다. 이 지역에 무슨 우리나라의 우기 때처럼 장마철처럼 그렇게 큰 비가 올 거냐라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마른 이 중동 지역에 마른 하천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와디라고 그러는데요. 우기가 되기 전에는 이게 무슨 강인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건기 때는 이게 중요한 어떤 그 도로의 역할도 하고 했으니까요.
그 말은 그만큼 이게 평평하다는 겁니다. 거칠지도 않고요. 그런데 우기가 되면 이 와디로 물이 쏟아져 들어가는데 급류가 됩니다. 바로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와디에 물이 들어차면요, 그 와디를 다니면 큰일 난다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건너다가도 급속하게 불어나는 물로 인해서 목숨을 잃는 것은 아주 십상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 북쪽에서 흘러내리는 것을 바로 이 와디를 경험한 사람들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 문화에 어떤 이 지형에 익숙한 사람들은 잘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이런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동 지역을 좀 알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시들인 두로와 시돈, 가사, 에스글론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에그론과 또 갓이라고 하는 이런 도시들이 동맹을 맺어서 이런 여러 외부의 적을 이제 방어하기도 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뭐라고 그러십니까? 아무런 효과도 가져오지 못하게 될 거다는 겁니다. 그 비유를 어떻게 표현하셨냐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5절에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다 했습니다. 이 대머리가 된다는 건요, 이 시대의 사람들은 대단히 수치스러운 일로 생각하는 겁니다. 아니 생활하다가 머리가 빠지는 거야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대머리가 되었다잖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홀라당 벗겨버렸다. 이 수염이 깎여진다. 이거 굉장히 수치스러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참혹한 패배로 인하여서 어떤 수치가 너희들에게 임하는지를 알아라. 바로 이 대머리와 같은 그런 평지가 잠잠하게. 여러분, 평지에 왜 잠잠해요? 평지에 양떼들을 치고 사람들이 이 전쟁 때는 또 군대가 움직이고 하는 그런 곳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 잠잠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패배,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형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재밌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5절에 끝에 부분, 네가 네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바벨론 군대에 박살이 나고 이집트 군대에 박살이 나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가오가 있잖아요. 왜 이런 표현을 쓰느냐면 이 블레셋 지역이 경제적으로는 대단히 부유합니다. 해상무역을 주로 했기 때문에 아주 금이 넘쳐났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제적인 부유함을 가지고 블레셋은 일찍부터 상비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사무엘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주십시오 라고 했던 거죠. 왜? 왕을 세우게 되면 상비군을 가지게 되고 그 상비군을 통해서 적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걸 다 블레셋에서 배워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자기 몸에 이 칼을 대어서 베기 시작하는 게 이건 뭐예요? 여러분, 와신상담이라는 한자말 아시는가요? 예, 어느 왕자가 적에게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예, 그 포로의 수치를 씻기 위해서 나중에 복수하기 위해서 예, 그 쓸개를 입에 물고서는 그 고통을 잊지 않으려고 그 수치로움을 잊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장면을 이제 와신상담의 의미에 담았습니다만 바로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봐야 와신상담이라는 말을 적용할 만큼 너희 군인사들이 막 분기탱천해가지고 두고 보자 그렇게 칼을 갈아도 소용없어. 왜? 이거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7절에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다. 이게 블레셋을 치려고 하나님 작정하셨는데 너희가 아무리 그렇게 뭐 각오를 다지고 복수를 다짐한다 한들 그거 다 헛수고다. 왜 이렇게 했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 블레셋을 이렇게 무너뜨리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블레셋이 무너지는 게 이제 605년 어간입니다. 605년. 이집트가 갈그미스에서 패배하고 그 다음에 블레셋이 무너지고 그리고 586년에 유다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어진 부분들을 우리가 정리하면 결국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 이스라엘이 범죄에서 무너지는 그 내용에 대하여서 주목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했던 그 근원지가 어디라는 얘기입니까? 블레셋입니다. 블레셋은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보았습니다마는 대단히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미워하기에는 너무 가까운, 또 사랑하기에는 너무 먼 그런 존재인 거죠. 결국은 블레셋이 팔레스타인에 거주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던 악한 영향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좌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장 밀접한 관계를 유지했고요. 그 밀접한 관계를 통해서 블레셋은 음으로 양으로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농사의 기술을 가르쳐주면서 바알과 아세라 신앙을 가르쳤던 거죠. 우상숭배를 블레셋에게서 아주 기기묘묘하게 잘 배웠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묵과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자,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우리는 어떤 영향력으로 <clears throat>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영향을 주고 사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그 영향력이 미친 결과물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목하신다는 것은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그런 것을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것인가를 좀 헤아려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소위 말하는 되는 대로 사는 것은 우리에게 허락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목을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거리를 쌓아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진노하는, 야, 너로 인하여서 다친 자가, 너로 인하여서 실족한 자가 얼마나 많은지 아느냐. 내가 너를 결코 묵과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한국 정치사회에 있어서 흘러갔던 모든 등장인물들을 가만 보십시오. 하나님 과연 그대로 묻어두고 지나가시나요? 아닙니다. 쿠데타로 정권을 잡았던 전두환과 노태우 다 어떻습니까? 비참하게 자신의 마지막을 끝냈습니다. 5.16 쿠데타를 통하여서 정권을 잡았던 박정희는 그가 했던 그대로 총탄에 맞아 그것도 자신의 측근에 의해서 죽어갔습니다. 내란을 일으켰던 윤석열 씨, 부끄럽게도 파면당했습니다. 부끄러운 걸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니까 그게 더 큰 문제겠습니다. 오늘의 우리의 문제들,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젊은 날에 앞으로 나는 어떤 영향을 끼치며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라고 불러주시는데 나는 어떤 영향을 끼치며 살아갈 것인가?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칭찬거리가 되는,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기쁨을 얻는 그런 영향을 주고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족하기에 그래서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그 도우심을 구하면서 금요일을 시작하십시다. 여러분 모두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의 자리에 머물고 또 그 은혜의 자리에 머문과 함께 허락하신 은혜를 누군가와 나눌 수 있도록 또한 이곳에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뜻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